안녕하세요, 겜마톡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초보자 이백사십사 레벨 달성을 했었는데 잠시 마음의 휴식을 가지기 위해 다른 캐릭터를 키워보려 합니다. 이번에 키워볼 캐릭터는 바로 에반입니다. 오랜만에 새로운 캐릭터를 키우려니까 무척 설레이네요. 에반은 튜토리얼 중에 우연하게 드래곤의 알을 줍게 됩니다. 알이 참 귀엽게 생겼네요. 저는 이 귀여운 알이 무시무시한 드래곤으로 변하는 걸 원치 않기 때문에 알 상태로 간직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튜토리얼이 끝나지 않은 상태로 그냥 맵 밖에 나가는 것은 불가능해요. 그럼 어떻게 드래곤의 알을 가지고 탈출하느냐? 우선 아버지의 심부름을 가볍게 무시하고 레벨 십을 찍어줍니다. 그 다음 길라잡이를 통해 버섯노래의 숲을 클릭하시면 헤네시스로 이동됩니다. 일단 기본 공격으로 레벨 삼십까지 올려야 합니다. 그럼 골드비치로 이동해서 삼십까지 사냥을 해보겠습니다. 어? 잠깐. 얘는 부화도 못했는데 어떻게 말을 해? 레벨 삼십부터는 일반 자이언트 비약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빠른 렙업을 위해 자이언트 비약을 조금 준비했는데요. 그럼 다시 사냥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어느새 레벨 백십육을 달성했습니다. 이백 달성까지 사용하기에는 자이언트 비약이 많이 부족해 보이네요. 그래서 잠시 쇼핑을 해야겠습니다. 쇼핑이 끝났습니다. 크로아 유저분들에겐 죄송하지만 저 때문에 고자비 시세가 두 배로 올라버렸네요. 쇼핑도 했겠다 몬스터파크로 나들이를 한번 갔다 올게요.
A few moments later.
어느새 몬파 일곱 판을 다 돌아버렸습니다. 제 초보자 캐릭터에 장착 중인 치료 훈장을 어떻게 땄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바로 이렇게 땄습니다. 그럼 다시 사냥을 시작해볼까요?
멍 때리고 사냥하다 갑자기 죽어버려서 왜 죽었는지 원인을 모르겠네요. 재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몸으로 부딪히면 죽을 수도 있으니까 살짝 떨어져서 해보도록 할게요. 아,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절대 지고는 못 사는 성격입니다. 복수를 위해 이 차 쇼핑에 들어갑니다. 한 방에 죽는 굴욕을 피하기 위해 에이치피를 높여볼게요.
A few moments later.
이제 복수의 준비가 끝났습니다. 조금 약해졌지만 에이치피는 두 배가 되었네요. 그럼 복수를 시작하겠습니다. 치열한 전투 끝에 복수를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경손실을 막기 위해 바로 이어서 사냥을 시작합니다. 좀 멋있게 몬스터를 잡으면서 이백을 찍고 싶었는데 구애춤으로 이백을 찍어버렸네요. 이백을 찍는 데까지 자이언트 비약은 약 천삼백 개 정도를 사용했습니다. 비약값만 이십육억이네요. 아, 심신의 안정을 위해서 시작한 육성인데 사용한 메소를 보니까 다시 심신이 미약해졌습니다. 심신의 안정을 위해 다시 새로운 캐릭터를 생성해볼게요. 이번에 키워볼 캐릭터는 카인입니다. 테라버닝 시즌이지만 신규 직업이라 버닝 적용이 안되네요. 버닝 없이 육성해야 하지만 그래도 전직은 하지 않을 거예요. 참고로 카인은 그냥 텔레포트로 탈출이 가능합니다. 용없는 에반은 비교적 쉽게 이백 달성이 가능했는데 카인 초보자 육성은 어떤 방법으로 하면 좋을지 댓글로 의견 주시면 가장 추천수가 많은 댓글의 방법대로 키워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